이천십구 년에 비엠인의 밤을 하고 성장가도를 달리던 비엠코퍼레이션. 이천이십 년 코로나 발생으로 집합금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여러분, 중국 우한
네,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 속보가 들어왔습니다.
거리두기로 인한 잠정 폐쇄, 매출이 급락하여 전국적인 피트니스 업계에 불황이 찾아왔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위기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아니, 이런 뻔한 거 말고 뺨! 한 거 보여줘.
뺨, 한, 코? 뺨! 비엠? 브라우저 메커니즘. 위기 속에서도 방법을 찾아내지. 코로나, 집합금지, 거리두기, 마스크. 이런 게 우리를 멈출 순 없어. 가장 강력한 방어는 공격이다. 위기 속에서도 우리는 도전을 멈추지 않았어. 코로나로 인해 세상이 많이 변했지. 우리도 시대에 맞춰 발빠르게 변화를 주도했어. New, Expansion, Upgrade. 이런 게 뺨스러운 거 아닐까?
그런데 회사만 노력한다고 그게 되나?
Exactly! 각자 팀들의 노력과 성장이 함께 있었다는 게 핵심 아닐까? 일할 땐 일하고 놀 땐 노는 뺨! 회사의 모토에 맞게 다들 각자 노력해줬어.
나는 스튜디오에서 밤새 사진 연습을 했어.
우린 바디 프로필을 준비했어.
나는 고려대학교에서 석사를 준비했어.
직원들의 성장에 따라 회사도 함께 성장했지. 우린 어떤 위기가 오더라도 방법을 알고 있어.
아, 이게 브라우저 메커니즘?
자, 이제 뺨 하다는 게 뭔지 알 것 같아?
잠깐, 이제 파티 시간이라면서요? 일할 땐 일하고 놀 땐 노는 뺨! 이제 비엠인의 모습을 보여주세요.